진돗개와 산에 다니다 보면 별일도 참 많습니다. 사람이 없는 좀 깊은 산에 풀어주면 진돗개 본능이 발동이 됩니다. 어떤 때는 큰 짐승한테 대들다 큰 부상을 입기도 하고 저와 비슷한 짐승과 부딪히다 피를 묻히기도 하고 흘리기도 합니다. 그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풀숲에서 진드기가 개한테 옮아 붙어서 피를 빨아먹고 콩알만큼 커집니다. 개는 괴롭겠지요. 그래서 집에 오면 항상 주인이 진드기를 잡아줘야 합니다. 손의 감각을 이용해서 더듬다 보면 진드기가 손에 잡힙니다. 그렇게 해줬더니 엄마 개가 배워서 어느 날부터 같이 산에 뛰다 온 아들 자식한테 그대로 해줍니다. 배워서 똑같이 해주는 진돗개가 참 영리하고 신통합니다. 후각으로 또 코끝에서 전해지는 감각으로 더듬다 진드기가 발견되면 앞니로 떼어서 뱉어냅니다. 진돗개가 영리하다고 하는데 이럴 때 정말 영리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천연기념물 제53호로 지정이 됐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뱀을 처음 만난 진돗개 행동과 뱀은 또 어떤 행동을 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산에서 밤을 잘 짓는 팁도 같이 알려드리고요. 기대하셔도 됩니다.